자, 출발합니다. 어쩌다 보니까 주말 이틀 풀로 다 쉬고 지금 운동하고 있는데 일단 컨디션은 매우 좋고요. 주말 동안 맛있는 것도 좀 몇 개 먹어가지고 오늘 하체 운동 좀 빡세게 해줘야 되겠습니다. 지금 헬스장 두 군데 다니고 있는데 오늘 오랜만에 짐80 머신 있는 헬스장 가서 하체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지금 카드를 안 챙겨 나와가지고 주차 요금을 결제할 수가 없어서 기존에 가는 헬스장으로 가야 되겠습니다. 그냥 오늘 날짜로 이제 12월 1일인데 이번 연도는 다이어트를 좀 길게 했다 보니까 진짜 뭐 다이어트 하다 보니 1년이 진짜 훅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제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부상이 빨리 나아야 그렇게 살 수 있을 텐데 이것 때문에 좀 답답하긴 하네요. 뭐 이제 많이 좋아졌으니까 회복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일단 도착해서 운동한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아씨. 아씨.
오케이. 와씨. 아씨.
아씨. 자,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. 이틀 쉰 거 치고는 생각보다 운동이 세게 안 되네요. 쉬면서 좀 많이 걸어서 그런지 운동할 때 다리가 생각보다 좀 무거웠습니다. 그래도 이제 운동할 때 손잡이를 살짝 잡을 수 있게 돼서 꽉 잡아가지고 제대로 힘은 못 주지만 그래도 손잡이 살짝 걸쳐놓고 하니까 그래도 안정감이 있어가지고 운동할 때 훨씬 나았습니다. 그래도 하체 나름 강도 있게 해서 운동은 잘 된 것 같습니다. 다음 그 가슴 운동도 아마 내일 하루 쉬고 할 것 같고요. 이제는 운동 강도가 어느 정도는 나오는 편이라서 식단을 좀 더 신경 써가지고 다시 몸 관리를 슬슬 시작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지금 다이어트 한창 할 때보다는 몸무게가 한 2에서 3kg 정도 밖에 안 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유지해도 나름 깔끔하게 잘 관리하는 편인데, 여기서 더 쪄버리면은 걷잡을 수 없이 다시 찔 수도 있어가지고 많아도 한 72 밑으로는 계속 유지할 예정이고요. 그 이상 뭐 bulk up 명목상 체중 올려봤자 저는 좀 다이어트 할 때만 빼야 될 게 많아져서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이런 식으로 유지하다가 다시 대회 계획이 생기면 다이어트 할 예정입니다. 일단 오늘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가슴 운동으로 복귀하겠습니다.